안녕하세요. 모녀식탁이에요. 오늘은 수험생들을 위한 초콜릿 만들려고 합니다. 집에 견과류가 굉장히 많아요. 이거 저 시험 볼 때, 작년에 시험 봤거든요. <laughs> 시험 볼 때 우리 이모가 시험 잘 보라고 견과류를 사줬는데 바탕으로 우리 엄마의 특별한 초콜릿을 만들려고 합니다. 엄마 모시기 전에 제가 할 밑작업이 있어요. 이런 거 너무 크니까 자잘하게 좀 잘라줘야 돼요. 잘라줍니다. 상상이 안 가시죠? 초콜릿 어떻게 만들지?
쉬운데 뭐.
제가 처음에 파베 초콜릿 만들다가 안 굳어가지고 그 판에서 안 떨어져가지고 굉장히 곤란했는데 그거 보고 우리 엄마가 초콜릿 쉽게 만들면 되는 거 아니냐 해서 이 방법을 지금 10년째 쓰고 있어요.
너무 굳게 들어가면 깨져.
이 견과류가 뭔지 아세요?
브라질 너트지 뭐요.
엄마 다 알아? 나 몰라서 물어본 거야. 얘는?
시험하는 거야?
얘는?
피칸!
어? 우리 엄마 진짜 잘하네.
내가 뭐 호두나 뭐 세발씩만 하는 줄 알아? 뭐시 아무리 아무리.
저는 견과류 별로 안 좋아하는데.
너보단 외국은 더 나갔다 왔어. 왜 그랬어? 넌 외국 한 번도 안 나갔잖아. 그래갖고 이게 초콜릿이 1kg니까 봉지 3개로 나눠서 넣을 거예요. 위생백 3개만 돼요. 3개로 똑같은 분량으로 나눠서 넣을 거예요.
위생팩이요?
위생팩에다가, 위생백 괜찮잖아요. 뭐 약간 뜨겁게 끓이는 것도 아니고 중탕만 해서 초콜릿 녹을 정도만 해서 이렇게 해서 이 초콜릿을 세분화를 시킬 거예요. 이렇게 해서 세분화를 시켜. 자, 이 세분화가 됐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것도 똑같이 세분화를 시켜야 돼요.
건포도 많이 들어가면 더 상큼하게 맛있어요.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 호박씨를 이것도 세분화 시켜야 돼. 막 세분화 시켜야 돼. 이 정도면 알겠죠? 어떻게 되는가? 또 이것도 세분화를 시켜야 돼. 이건 지금 아몬드거든. 그리고 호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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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두. 이거 지금 피칸하고 브라질너트거든요. 또 안 되면 브라질너트 먹으라고 난리도만 요즘 또 안 돼? 테레비에서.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요. 비싸요. 비싼 거 빼서 너무 많이 넣어도 안 좋아. 이 정도. 이건 좀 남겨야 돼. <clears throat> 해바라기씨 다 정성한 거거든요. 이것은 한 숟가락 넣어요. 한 숟가락. 불 켜고. 해바라기씨도 너무 많이 넣으면 한 숟가락 반씩 넣어요. 이건 지금 내가 농사지어서 내가 볶아가지고 껍질을 깐 땅콩이에요. 보라색 땅콩이거든요. 땅콩이 들어가야 좀 맛있어요. 땅콩 많이 들어가면 맛있어. 이렇게 골고루 섞어줘야 돼. 여기에 내가 농사 지어서 볶은 참깨예요. 참깨가 들어가면 엄청 고소해요. 맛도 있고. 참깨맛, 참깨맛. 참깨가 항산화 작용해서 좋다고 하잖아요. 두 숟가락 넣을게요. 아까인지 모르고. 됐어요. 그러면 9가지 견과류가 들어간 것 같네요. 이거 이제 다 갖다가 이렇게 해서 이걸 공기를 빼고 끝을 잠깐 묶어줘요. 왜냐면 또 실수해서 또 뭐 없어질 거면 이렇게 끝을 7, 80도 돼야 되겠다. 100도까지 끓으면 터지는 우려도 있고 그러니까 조금 따끈하게 끓지만 않으면 돼요. 끓지만. 그럼 이때 이렇게 넣어줘야 돼요. 너무 뜨겁게 넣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넣어줘야 돼요. 이렇게 해서 중탕을 시켜요. 초콜릿이 녹으라고.
이건 아니지. 어, 됐어? 그러면 이제 좀
좀 섞어. 섞어서
섞어서요. 이렇게 다 녹았어요. 견과류를 다
이 견과류가 차가우니까 이렇게 했다가 다시 조금 더 넣어줘요.
자, 이제 거의 다 녹은 것 같아요. 이제 그러면 지금 이걸 열어요. 견과류가 많이 들어가서 조심스럽게 이렇게 견과류가 잘 섞일 수 있도록 손으로 해서 골고루. 좋아. 그 비닐을 이걸로 비껴내고.
아직 안 굳었어?
안 굳었어.
안 굳었네?
그렇지.
굳으면 딱딱해져요, 이렇게. 길게 자를까요?
아니, 이쁘게 잘라봐. 이렇게 자르고 잘라. 그렇게 짧은 기간으로 잘라야 더 예쁘지. 응.
조금 덜 굳었을 때 자르는 게 좋을걸요?
덜 부서지지.
이렇게 보여줘야지.
이렇게 견과류 속에 다 들어있잖아. 이렇게 견과류. 이렇게 해서 이제 먹기 좋게 한 입씩 자르던가 아니면 길게 자르던가 그건 자유요. 톡 잘라줘요. 위생백 하나용이 분량 이 정도거든요. 근데 얼마나 많아요. 돈도 얼마 안 들고 선물하기 딱 좋고 먹는 사람 수제라 좋고 여기에는 9가지 견과류가 들어가서 모든 영양이 다 보충돼 있어요. 하나만 어디 일 갈 때나 아니면 등산 갈 때 하나씩만 들고 가면 금상첨화예요. 이거 포장지가 있잖아요. 지금 포장지가 이렇게 예쁘게 잘 나와요. 하트그린 포장지네. 포장지에다가 이제 포장을 해서 이대로 그냥 포장을 해요. 이대로. 넣고 싶은 만큼 넣으면 돼요. 이렇게 이대로. 이거 떼매는 거 없어?
붙이는 거.
응?
붙이는 거.